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용암 먹방입니다. 플레이콘으로 일단 이렇게 용암을 만들어줬고요. 불 화면도 여기 지금 준비가 다 돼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렇게 용암으로 하기엔 플레이콘밖에 없어서 이거로라도 해보겠습니다. 검정색을 골라왔어요. 조직하니까 일단 골라온 것까지 다 해줄게요. <gasps> 따단! 최대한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. 일단 이게 불 화면을 일단 켜고 해볼게요. 얼른 먹여볼게요. 용암 먹방 냠냠. 맛있어요! 지금 이렇게 새카매졌어요. 녹아가지고. 한번 이거까지 섞어볼게요. 섞어보면 까매졌어요. 그러면 안녕.